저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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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죄송합니다. 저는 니모의 게임 세상의 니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제가 영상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너무 떨려가지고. <clears throat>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입이 버벅거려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게요. 브롤스타즈 하겠습니다. 버벅거려도 이해해 주실 거죠? 이해해주세요. 제가 못해도. 제 닉네임은 이지오이다입니다. 이지오이다. 트로피는 만 정도 됩니다. 버벅거려. 정도 됩니다. 보이죠? 잘 보여요? 저도 잘 몰라가지고. 잘 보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게임을 한 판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요. 다 해볼까요? 일단은 쇼다운부터 할게요. 저는 솔로를 못해가지고 솔로를 할게요. 저는 솔로로 하고, 저는 캐릭터 20개 있어요. 샌디 뽑았어요. 샌디. 비도 있고요. 저는 뭐를 할까요? 잠시만요. 뭘 할지 모르겠다. 이거 어때요? 시청자분들을 재밌게 하려면 모티켜서 먹티를 보여줄게요. 실랭크입니다. 실랭크. 자, 보여줄게요. 제가 먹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자분들도 하고 실력자분들도 실력자분들보다는 더 못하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렇게 폰에 방어지라가지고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이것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여줄까요? 봐봐요. 시청자분들을 보여주려 하니까 갑자기 잘 움직이네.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시작했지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죽을 것 같는데요, 자기전에. 일단 한 개 먹었어요, 파워큐브. 보랑 프랭크가 있는데? 이거 왠지 죽을 것 같냐, 왜? 저는 티밍을 안 합니다. 응, 티밍 안 해, 이씨. 티밍 안 해.
아, 잠시만요. 팸이 있어가지고 잠시만. 이놈아 씨, 죽여버릴 거야. 제가 죽겠는데요? 제가 살려주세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잠깐만, 아니 누가 시청자분들이 와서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이거는 연습 게임입니다. 지금. 뭐를 할까요? 지금 잘해가지고 19랭크였나요? 19랭크 정도 찍었었어요. <clears throat> 자, 해볼게요. 잘해봅시다. 아니, 이게 어렵네. 15랭크여서. 다음 판 할 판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근데 이겨야 되는 거죠? 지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럼 말고요. 안 되면. 아니, 하필 또 뭐 여기까지 오냐. 이런 바보 같은 놈아. 나한테 오지 마. 지금 제가 이거 불어를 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갑자기 우리 형아가 왔어요. 닉네임 이름은 뭐죠?
구독.tv.
아니, 그게 아니라 닉네임을 말하라고요. 아니, 닉네임 돌이잖아요.
네, 돌인데요. 유튜브를 하나 또 해요.
이걸 주워먹기. 아씨.
유튜브를 하나 하는데 이름은 구독.tv예요. 많이 찾아오세요.
구독한 사람 한 명밖에 없어요.
여기 나이 빵이네요.
지금 시작했잖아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 뭔 소리야. 장난하지 마요. 이제 잼그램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B.
자, 쟁그라면 시작했어요. 잠시만. 어씨, 아, 셸리가 있네. 레벨이 낮아요. 괜찮아요. 딱 이렇게 딱 한 번, 이렇게 딱 한 번, 딱 이렇게, 딱 이렇게 한 개 맞췄다. 아, 또 이걸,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아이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잡잖아 이렇게. 제가 안 잡았지만 제가 잡았다고 우기고, 일단 제가 잡았다고 해주세요. 제발. 제가 잡아. 아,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어요. 우리 강아지가 으르렁했죠 아까. 아, 지금 순간. 아, 지금. 야, 아, 잠시만요. 우리 강아지 물려 있습니다. 아, 우리 강아지 이름 초코. 초코는 포메예요. 포메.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죽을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아, 이거 씨. 아, 이거 잡았어. 이거 살아. 이걸 어떻게 살지? 아, 빠생. 셸리를 이겼어. 와, 이건 대박이야. 저 죽을 뻔했어. 여러분들, 미스터 트롯 알아요? 미스터 트롯 알아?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콜센터, 사랑의 콜센터. 아, 그거 정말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정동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얘는, 아, 뭐야, 누구야? 제일 좋아하는 얘가. 아, 내가, 아, 영탁. 영탁 좀 빠진 게. 막걸리 한 잔. 이게 재밌잖아요. 이거 맞았어. 영탁의 막걸리 한 잔. 그리고 동경을 닮는다. 단발인가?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진짜요? 그리고 임영웅의 발. 장민호의 역전이 이게 재밌더라고. 결론 다 재밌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좋은지 딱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시국에 못 나가고 있죠. 그래서 좀 힘들죠. 그래서 조금만 견디면, 조금만 견뎌주세요. 그러면 조금만 견뎌서 코로나 안 걸리게 잘 건강해서 만납시다. 만납시다? 어떻게 만나지? 어쨌든 만납시다. 아, 죽었네요.
네? 유튜브에는 뭐가 제일 필요해서 돈을 받나? 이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그게 뭔지 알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의 사랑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들이, 아니, 우리 구독자가 돼주세요. 우리 구독자가 돼주세요. 알겠니? 아, 알겠냐? 아, 죄송합니다. 제가 버벅거려서. 아, 이제 9분까지 했네요. 9분 너무, 너무 많이 하면 중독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건강 잘 지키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 여러분들 안녕. 니모의 게임이었습니다. 니모의 게임이었습니다. 아, 또 버벅거린다. 자, 이제 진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다 다시 왔습니다. 왜냐면 다시 건강을 위해서, 구독도 위해서 다시 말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알죠? 그리고 코로나 건강 진짜 진짜 잘 지키세요. 그리고 모두 건강하고 모두 안녕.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